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소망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에 그런즉 믿음, 소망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보고 믿는 소망이 있고요. 아브라함은 그런 소망으로 살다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또 구원의 근거가 되는 소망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 보시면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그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또 영광의 소망이 있고 재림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있고 영생의 소망이 있고 구원의 소망이 있고 의의 소망이 있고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런 소망을 품고 살아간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은 실망이 없습니다. 그런 소망은 가지면 가질수록 기쁘고 평안합니다. 그 소망을 가진 사람마다 그 소망 때문에 삶이 깨끗합니다. 요한일서 3장 3절 말씀에 보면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소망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께서 깨끗하심과 같이 그 소망 가운데 들어가려면 자기도 깨끗해야 되니 성결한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큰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소망을 이루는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소망이에요. 구원의 근거도 예수님, 재림도 예수님, 부르심도 예수님, 영생의 근거도 예수님, 부활의 소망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소망 가운데 가장 큰 핵심, 가장 중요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가장 큰 소망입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때는 서기 53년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 식민지 치하에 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 백성에겐 민족적인 소망이 있죠. 빨리 우리가 이 압제에서 벗어났으면 좋겠다. 나라가 잘 되는 소망이 있고 로마군이 물러가고 말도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좀 했으면 좋겠고 경제도 살아나고 평화가 유지되고 또 나라의 존망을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로 바로 세우는 것을 소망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다윗 왕조가 회복되는 소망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망을 이루실 한 사람을 보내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오늘 읽은 성경 말씀 12절 말씀에 보시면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이사야 11장 10절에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신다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이고 가장 큰 소망입니다. 이 소망의 실체가 누구일까요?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하죠. 사람들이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연구하고 깨닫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언제 오실지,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많은 기대를 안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강림하기를 고대했습니다. 자신들을 고통과 압제 속에서 구원해 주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꼭 붙잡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어도 견딘 거예요. 민족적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는 자유를 누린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는 행복해진다. 그분이 오시면 평화로워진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자유도 있고 행복도 있고 평화도 있는데 그분보다도 자유가 먼저였고 그분보다도 행복이 먼저였고 그분보다도 평화가 먼저였습니다. 메시아보다도 메시아가 오시면 이루어지는 일, 그 자유와 평화, 행복에 더 관심이 깊었습니다. 지금 생활이 어렵고 힘들다 보니 실체보다 그림자에 더 관심을 갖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망의 실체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실체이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지는 자유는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이 실체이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루어지는 행복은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이 실체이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지는 평화는 그림자입니다. 아쉽게도 사람들은 실체이신 예수님보다도 그림자에 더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실체가 분명하면 그림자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체를 붙잡으면 그림자는 항상 따라 붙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체보다 그림자에 마음을 더 쏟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실체, 가장 큰 소망이신 예수님을 놓쳐버리고 말았어요. 예수님은 소망 중에 가장 큰 소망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소망의 실체이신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메시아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 예수님은 가장 큰 소망의 실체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 모두의 소망이고 바로 나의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소망. 그런데 그렇게 많이 읽고 연구하고 가르치고 안다고 했으면서도 그 큰 소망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못한 거예요. 소망의 실체이신 예수님이 들어갈 틈이 없었습니다. 소망의 실체이신 예수님보다도 이미 자신들의 종교적 습관에 봉쇄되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거룩한 예배 생활이 그들의 메시아였습니다. 절기마다 하는 금식 생활이 그들에겐 메시아였습니다. 시간 맞춰 하는 기도 생활이 그들에게 메시아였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구제 생활이 그들에겐 메시아였습니다. 남들보다도 성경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각종 성경적인 행위들, 이 모든 것 속에서 스스로 위안을 받고 그것이 마치 메시아인 것처럼 자기의 자랑거리가 되고 위안이 되고 힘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수천 년 동안 대리만족으로 봉쇄된 신앙생활, 그 속에 예수님이 들어갈 틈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메시아 사상으로 봉쇄되어 있었기 때문에 진실된 메시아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메시아가 들어갈 틈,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는 거예요. 지금도 봉쇄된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자기가 옳다고 하고 자기만의 신앙생활에 봉쇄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여전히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시고 계시는데 그 소리를 못 듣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는 그리스도를 모셔드렸다고, 나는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한다고, 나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 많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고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즐거워하고 여전히 자기 만족 가운데 사로잡혀 있으면서도 스스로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천국을 소망하면서도 자기 자신에 사로잡혀 있고 천국을 소망하면서도 땅의 것에 몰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속죄를 소망하면서도 죄에 속해 있고 죄를 이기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안일만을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려고 죽음으로써 유대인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을 통해 맺었던 그 언약은 바로 죽음으로 섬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다 성취되게 되어 있어요. 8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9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봉쇄된 문을 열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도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을 이방인들도 함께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사실을 로마 교회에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망이 이방인인 로마에도 함께 넘쳐나기를 원한 거예요. 그 말씀이 바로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받아들이기를 원하고, 또 바울은 그 소망을 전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소망입니다. 수없이 말하고 수없이 전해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고백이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십니다. 미국의 어느 한 증기선이 항해를 하다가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센트럴 아메리카 호인데 바닷물이 스며들어오는 거예요. SOS 긴급 구조 신호를 보냈습니다. 배가 점점 물이 차오는데 사람들을 빨리 옮겨야 됐거든요. 지나가던 배가 이제 그 옆에 와서 먼저 사람 먼저 이쪽으로 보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센트럴 아메리카 선장이 이야기하는데 지금 보니까 아직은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밤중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은 밤이 깊었습니다. 위험합니다. 아직은 괜찮으니까 내일 아침에 옮길 수 있도록 조금 기다리시죠. 대신에 멀리 가지 말고 이 근처에 좀 기다리고 있으라고 상대편 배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쪽 배에서 오는 대답이 아닙니다. 지금 빨리 사람만 좀 옮기세요. 그래도 여전히 센트럴 아메리카 선장이 고집을 하는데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직은 괜찮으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렇게 이제 한 시간이 지났는데 큰 배의 선장이 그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한 시간 지났을 때쯤 해서 밖에 나가봤어요. 나가봤는데 배의 불빛이 보여야 되는데 이 센트럴 아메리카호가 섰던 그 자리에 불빛이 안 보이는 겁니다. 한 시간도 못 되어서 이 센트럴 아메리카호가 그대로 침몰한 거예요. 한 사람도 구조받지 못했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선장이 착각을 한 거죠. 하룻밤 지나서 내일 아침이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판단을 잘 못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와 같습니다. 침몰하는 배에 소망을 두고 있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실 때가 됐는데 문을 닫으시기 전에 문을 열어놓았는데 이때 영혼의 닻 되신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붙잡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붙잡았다고 하면서도 삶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내놓지 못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영혼의 닻이에요. 예수님만이 나를 영원히 살려주시는 유일한 소망, 예수님이 소망이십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이 소망과 더불어서 기쁨도 주시고 평강도 주시고 주 안에서 구원의 능력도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으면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13절 말씀에 보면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 믿으면 잘 되냐고 묻습니다. 어떤 사람은 농담조로 묻고 어떤 사람은 진지하게 묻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 믿고 다 잘 되셨습니까? 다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졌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다 잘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잘 되는가를 본보기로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주도권을 가진 자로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결정을 누가 해야 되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내 자신이 하는 거예요. 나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모셔드려야 되는 거예요. 13절 말씀에 보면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에 넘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는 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때 영향력이 생기고 성품도 변하고 여러분 본성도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다스리면 본성도 변하게 되어 있어요. 내 성질대로 내 형편대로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은 본디 예수님을 못 믿을 자였지만은 그 본성도 변화해서 예수님 앞에 순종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심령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께 소망을 둔 사람들, 성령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동행하고 성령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내 인생, 내 삶의 스토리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경이 이루어지는 인생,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인생, 내 인생 스토리가 하나님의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어지고 주의 능력이 나타나는 주님의 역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주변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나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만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알려줘야 돼요. 이게 마지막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노아 시대 어떠했습니까? 노아가 120년 동안 방주를 예비했어요. 그러면서 산에다가 방주를 지은데 사람들이 노아 보고 너 왜 그렇게 허망한 짓을 하냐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때 노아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믿었습니다. 그리고 방주를 꾸준히 지으면서 방주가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물로 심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방주가 소망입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소망의 실체인 방주를 우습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비도 안 오고 이렇게 날씨도 좋고 온화한 기온이고 정말 다들 건강하고 다 봐라, 네가 봐도 900살 넘는 사람들 많지 않냐? 이렇게 건강한데 무슨 심판이 있겠느냐? 이 그림자 생활에 만족한 겁니다. 우리 주님은 소망의 실체를 바라보기를 원하는데 사람들은 지금 편하고 지금 안일하다고 심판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다가 결국 물로 심판하실 때 소망의 실체인 방주 안에 있는 사람은 살았지만 그 실체를 놓쳐버리고 그림자만 붙잡았던 사람들은 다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 창세기 5장에 사람들이 900살 넘고 800살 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대부분이 다 물에 빠져 죽은 사람들이에요. 그때 900이 넘었을 때 노아는 방주를 짓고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 물론 수백 살이 되었지만 방주를 짓고 있었어요. 그런데 노아는 살았지만 거기서 우습게 보았던 900살 넘은 사람, 자 봐라, 우리가 이렇게 900 넘도록 건강하고 잘 살고 잘 먹지 않느냐. 그 사람들 다 홍수에 휩쓸려 죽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 것, 거기에만 몰두하지 마세요. 출세 성공 중요하겠지만 그것 때문에 예수님 버리지 마십시오. 불심판을 하신다고 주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불심판을 면할 수 있는 소망이 있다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이거 알려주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 형제, 자매, 아내, 남편, 이웃에게 알려줘야 돼요. 우리 사람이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70, 80년 잠깐입니다. 그런데 몇천 년 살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많아요. 소망이 이 땅의 것에 집착을 하면서 이 땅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잘 먹는 것에 무슨 좀 힘을 쓰는 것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나 어느새 이 세상에 두었던 소망이 끊어질 날이 오는 거예요. 죽은 후에는 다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 이외에는 소망이 없어요. 예수님만이 소망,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에요.
이 나이가 들어서 은퇴 후에 사람들 사이에서 환영받고 잘 어울릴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젊어서 내가 어떤 지위를 가졌든지 간에 내가 이런 사람인데 라고 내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아, 내가 그래도 목사였는데, <laughs> 내가 그래도 장군이었는데, 아, 내가 그래도 사장이었는데, 내가 그래도 회장이었는데, 그런 지위 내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다 똑같이 7, 80인데 오히려 위화감만 생기고 친구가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이 땅에서도 그런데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그 모든 것이 얼마나 자랑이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님을 모델로 살아가요. 자녀들은 부모님 뒷모습을 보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닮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늘 가슴 아픈 얘기를 제가 할 때가 있는데, 자녀들의 믿음의 현주소가 바로 부모의 믿음의 성적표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부모의 믿음의 성적표가 자녀들의 신앙의 현주소, 자녀들의 신앙의 모습이 부모 신앙의 현재 성적입니다. 캠필트라는 사람은 아버지 당신은 카피되고 있습니다, 그런 책을 썼는데, 거기에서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녀들이 다 보고 배운다는 겁니다. 어느 조그만 자연학습 농장에서 유치원 선생님이 아이들과 함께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고구마도 보여주고 감자도 보여주고 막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유치원 아이들에게 물어보는 거죠. 고구마는 언제 캐지요? 배운 대로 가을에 서리 올 때요. 고추는 언제 따지요? 빨갛게 물들었을 때요. 이런 거 저런 거 물으면 다 대답하는데, 땅속에 있는 땅콩, 땅콩은 언제 캘까요? 아무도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한 어린아이가 손을 들더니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주인이 없을 때요. 근데 그 아이의 아버지는 아쉽게도 이 절도 행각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었어요. 보는 대로 배우는 거예요.
레위기 10장에 보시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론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지만 그 두 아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서 분향을 했어요. 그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두 사람을 삼켜 죽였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왜 다른 불로 분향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훌륭한 아론이었지만 그 아론에게서 영향을 받은 거예요. 아론에게서. 아버지 아론은 우상 숭배하는 죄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신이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오히려 부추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금송아지 앞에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거예요. 혼합주의 예배를 아론이 거기서 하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처신하는 모습일 수도 있지요. 하나님 말씀보다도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서 믿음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아론의 두 아들은 아버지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 신앙생활을 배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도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드리다가 불에 타 죽고 이 두 아들이 비참하게 죽은 것은 결국 아버지 탓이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을 정도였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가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림자를 붙잡으면서 내가 교회 다녔더니 예수님 믿었더니 이렇게 복받았다, 성공했다고 하는 생활인가요? 아니면 예배를 뒷전에 두고 돈벌이에 더 집착하고 내 직장에 더 집착하고 나가서 어느 정도 성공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배는 먼 거리에 있으면서도 성공 자체만 놓고 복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삶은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여러분의 어떤 소망이 가장 귀합니까? 이 세상에 집착하는 소망은요, 뜬 구름 잡는 것과 같아요. 이 세상을 살면서 잠시 누리다가 놓고 갈 것들에 불과합니다. 잠시 편리하게 쓰다가 놓고 갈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주님 오시는 날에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는 주님 앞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예수 안에 소망을 둔 자가 천국이고, 예수 안에 소망이 없는 자는 지옥입니다. 이번 대강절기를 지내면서 우리 사랑하는 분들에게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좀 진지하게 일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 예수 그리스도, 오늘부터 자녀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이 세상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임을 보여주고 일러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저 천국 바라보며 이 땅에서도 승리 생활하는 사람들, 어떠한 삶의 현장에서라도 예수 나의 참 소망이 되셨기에 흔들림 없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 역사가 나타나고 또 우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그 사람을 통하여 성취가 되어지고 또 주 앞에 소망을 둔 자들이 어떻게 기쁨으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가를 보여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대강절기를 지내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복되게 전달되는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여기 한 사람 한 사람을 복 내려 주시고 또 우리의 소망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고정되어 있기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더 아름답고 멋지게 쓰임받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